안녕하십니까. 1971058 송지환입니다. 지금부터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 기말고사 미니 프로젝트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 페이지입니다. 메인 페이지에는 movie metadata 점 씨에스브이 파일에서 movie vote count 순으로 백 개의 데이터를 받아온 후 총 스무 개만 화면에 grid view로 출력을 해줍니다. 맨 처음엔 이제 장르 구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장르는 드라마, 액션, 스릴러 전체인데 드라마를 골라보겠습니다. 아까는 일 위가 인셉션이었지만 지금 다크나이트로 바뀌었고요. 네. 다른 것도 골라보겠습니다. 스릴러. 이런 식으로 고르면 아래 토스트 메시지와 함께 여기 이쪽에 상단에, 우측 상단에 장르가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포스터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주라기 월드, 여기 런타임 백이십사 분, 다음에 간단한 시놉시스가 같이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포스터는 이제 샘플 포스터로 통일돼서 레옹 이미지만 뜹니다. 그 다음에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만약에 없는 영화명을 이렇게 친다면 안드로이드를 쳐보겠습니다. 일치하는 영화가 없다고 다시 검색하라는 토스트 메시지가 다시 뜨게 됩니다. 한번 이번엔 진짜 있는 영화 이름을 쳐보겠습니다. the가 들어간 영화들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투표 인기 순으로 총 다, 최대 다섯 개까지만 띄워지고요. 네. 여기는 마지막이 캐리비안의 해적이고 제일 인기 있는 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네요. 보면 이제 포스터, 영화 제목, 영화 아이디, 그 다음에 시놉시스는 두 줄까지만 출력이 되고요. 한번 반지의 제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누르면 더 자세한 세부 정보를 볼 수 있는 창으로 이동하고요. 영화 제목, 포스터, 런타임, 시놉시스가 똑같이 뜨게 됩니다. 돌아가겠습니다. 한번 이번에는 다른 걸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이, 아이언. 아이언을 검색했을 때는 총 이렇게 들어간 게 세 개밖에 없어서 세 개까지만 출력이 된 모습이고요. 들어가면 똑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테일 창을 보겠습니다. 디테일 창의 초기 화면은 이제 아무것도 누르지 않았을 때는 그냥 vote average 평점 순으로 이제 총 백 개 데이터에서 스무 개만 grid view로 출력을 해주고요. 얘도 똑같이 화면에서 누르면 스파이더맨을 눌러보겠습니다. 똑같이 세부사항 칸으로 이동해서 영화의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